도와줬어요.
음.
와우.
퍼포먼스도 있네요.
와. 택시 예약했는데 아직 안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나무 한번 봐봐. 눈이 와서 이렇게 나무에 눈이 내려앉은 것 같지?
어, 그러네.
어.
어, 음.
달 봐봐. 이제 기, 기울고 있어. 아저씨 빨리 오세요. 기다린 차, 기다렸던 차가 결국 안 와서 더 못 기다려가지고 우리가 이 차를 다른 택시를 잡았어. 이거 봐봐. 거기 각 보일 거야. 문 열고 영상 찍. 어, 이거. 이걸 하고 여기서 또 기다렸다가 들어갈 수 있어. 우리는 지금 란저우에서 청두로 가는 비행기 타려고 왔습니다. 아시아나라고 라운지 티켓을 줬어. 여기는 란저우 라운지입니다.
설마 이거 이래 이거 먹고
어, 커피 진짜 맛있네.
맛있어?
오랜만, 어, 너무 맛있어.
음, 그래?
어, 와.
그럼 언니 것도 뽑아줄게.
어, 나도 뽑아줘. 너무 맛있어. 이게. <laughs>
근데 우유는 어디서 먹으라고 말했어?
아, 잘 알려줬어. 티, 저기 스티커까지 받았어.
아, 이상한 시스템이다.
<laughs> 여기서 만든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지만 마음에 든다.
어, 맞아. 저 집에 라운지에서 티켓을 줬어. 이걸로 가는 거야. 먹는 거야, 여기. 아, 또 여기 다 수기로 입력을 하나 보다. 그러네. 谢谢, 谢谢. <laughs> 여기 식초야. 맛있게 드세요. 너무 이쁘다, 색깔이.
언니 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
그치? 여기로 들어왔어.
야, 라운지에서 이런 시설이 없다고 티켓을 주니까 밖에서 이렇게 공짜로 해주네요.
아, 한 번 더 찍어줄게. 잠깐만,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야, 어쨌든 아침을 란저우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됐어.
란저우 와서
아, 맛있겠다.
아,
이거 먹으러 란저우 왔는데. <laughs>
티켓을
결국은 두 번 먹네?
결국 공항에서 너무 맛있는
티켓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걸
아, 또.
형부랑 언니 맛있게 드세요. 어제 형부는 우육면 못 드셔가지고 어, 오늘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나 한번 먹었어요 어제.
어.
응.
응? 아니야, 어저께 더 맛있어.
아, 리얼리?
응.
진짜?
<laughs> 아,
어, 나 이거 봐봐.
이거는
아, 면이 나는 널 이게 마음에 들어. 이 면 마음에 들어.
어, 어제는 가는 면이었고, 그치?
음, 음, 음,
어, 오늘은 굵은 면으로 해달라고 했어.
응.
음, 음, 어저께도 쫄깃쫄깃.
그랬더니 이렇게 굵게 줬어. 그리고 식초를 내가 한번 넣어볼게.
응.
이게 식초거든.
언니가 먹을 복이 있네. 오늘 늦잠 자갖고 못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공항에서 먹게 될 줄 예상 못했네.
응. 그니까. 맛있게 먹었니?
응.
음, 너무,
먹어보고 알려줘, 맛을.
음?
약간 터졌어.
불었어?
음.
음,
음.
쫄깃쫄깃하지가 않고 약간 불은 맛?
음, 음.
음, 음.
음. 그 근데 구른 게 아니고 면이 부드러운 것 같은데?
음, 내 거 불기 전에 얼른 먹어야지.
음. 맛있게 먹어. 계란을 준다니. 음.
어머, 색, 식초가 너무 맛있는 식초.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나 약간 새콤한 거 좋아해.
음.
어, 맛있다.
맛있어?
음. 어제 것도 맛있었는데 얘는 느낌이 좀 다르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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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식감이 좀 다르고.
음. 식초 넣으니까 더 맛있다.
그치?
음,
음. 이게 식초가 하얀 식초가 아니다.
음.
이게. 봤어?
또 발사믹 같아.
응. 란저우로 출발합니다.
것 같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정투인데 인구가 얼마, 당신?
천만 정도?
천만. 당, 그냥?
어.
나는 칠백만.
아, 얼마나 했지, 내가 방금?
천사백만 연순?
어, 천, 어?
<laughs> 연순 천사백만?
<laughs> 나 사천백만. 그러면 총칭은 얼마일까?
총칭?
어.
층은
맞추는 사람한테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
총칭은 팔, 팔백.
팔백.
칠백.
내가 얘기, 엄청 크다고 얘기했지?
어.
한 번 더 기회 준다.
크다고 총칭해?
어.
어, 그래? 그럼 천만.
그러면 나는, 나는, 아, 천육백.
아이, 작아, 짜. 삼천만.
어? 어떻게 더 커?
삼, 거기 엄청 크다. 그건 집팟이야.
아니, 근데 여기가 서- 성도라며.
아, 충칭은 다른 데 성도지.
얼마나 커서 뭐가 떨어져 나왔겠어.
아니, 충, 충칭은 다른 데 성도잖아.
아, 진짜?
아니야, 사천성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어?
거기 엄청 큰 데야.
대박.
어.
말도 안 돼.
대박이지.
어. 또 공항이 좋은 게 간 데마다 찬물, 따뜻한 물 나오는 이런 생수대가 많아서 좋아.
어? 어, 그래서 물은 이제 들어올 때는 이제 뺏기지만, 그 병은 키핑해서 와서, 어, 보충할 수 있으니까.
응. 어, 들어와서, 그렇지. 어, 그리고 차를 많이 마시니까 따뜻한 물 늘 있고, 텀, 텀블러, 텀블러만 가지고 다니면 늘 물 안 사고 먹을 수 있어.
항상 또, 만약에 둘 중에 하나 없다면, 어, 그렇지.
인천공항에도 시급한 도입이 필요합니다.
<laughs> 필요합니다.
여기도 좋네.
해주세요.
어머, 얘도 놀이터 있다. 근데 어제 기차에서는 찬물은 없었지?
와, 어때? 어, 어, 그치.
뜨거운 물 맛있잖아?
그래도 뜨거운 물 주니까 텀블러 있으면 좋지.
응, 응, 맞아. 아까 우리 뭔 얘기하고 있었지?
자, 우리가 중국의 성을 몇 개를 다녔는지 해볼게.
첫 번째 하얼빈이, 어허,
하얼빈은 흑룡강성, 헤이롱장성, 그 다음에, 아니다, 연태는 뭐였지?
어, 어. 연태는 저기 산동성.
그래서 연태부터 해야 돼.
시작.
우리 첫 번째 연태 도착했어.
어, 어, 응, 어,
산동성. 그 다음에 하얼빈, 헤이롱장성. 그 다음에 시안 갔어.
어.
시안은 시안, 산시성.
어허.
그 다음에 둔황 갔어.
어.
둔황은 감숙성, 간슈성.
어허.
그 다음에 란저우 왔는데 거기도 간슈성이야.
응. 응. 어.
그 다음에 오늘 도착한 청두는 스촨성.
응. 어허, 맞아. 아, 건청리.
그러면 총 몇 개지?
손가락 안 셌어?
오, 개, 다섯 개.
다섯 개 성을 다녔어?
어,
<laughs> 우리 들어가야 된대, 뭐. 다섯 개 성을 다녔네. 자, 사천성은 다닐 데가 많습니다.
기대됩니다.
아름다운 곳도 많고요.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어, 볼 것도 많고요. 사람도 많고. <laughs>
저기 봐야 돼.
와,
와, 드디어 이제 만화를 경험할 시대가 왔습니다.
와, 진정한 마라를 보는 건가요?
진짜 여기는 택시에 사람이 없어. 음, 그래서 우리는 금방 탈 수 있을 것 같아. 你好。
还有像，
回回锅肉，然后呢，麻婆豆腐，麻婆豆腐，麻婆豆腐，哦，呃呃，都还有呢，
哎，呃，麻婆豆腐，哎，麻婆，哎，婆婆的婆，麻婆豆腐这边叫的。哎呀，还有就是凉拌菜也可以啊，啊，凉拌菜嘛，凉拌猪猪头肉嘛，猪耳朵嘛都有的。
凉拌菜，嗯，저기 돼지고기 혓바닥 <laughs> 귀때기.
哎，还有还有还有，反正你去嘛，他那有菜单的，哎，你们三个人也吃不了多少，<laughs> 你们三个人，
<laughs> 啊，好的，嗯，嗯，다 못 먹는데 我点很多，我们一般呃平均平均点的时候
你点多了吃不完。不是你吃你不够，你再点，你呃 不够你再点，你你们 三个人吗？
아, 아 부족해서 더 주문할게 돼 그래. 아, 어, 아, 아 부족하면 더 주문하래.
呃，或者点四个菜嘛也可以，呃，四个菜一摊，
어, 어, 四个菜一汤네 가지 메뉴에 한 가지 탕을 먹어라.
嗯对，嗯，也不浪费嘛，你你
낭비하지 말래. <laughs>
你你你觉得你觉得菜不够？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언니, 내가 내 거 끓일게, 한거.
일단 밥부터 먹자. 여기는 아무 데 가도 다 맛있대. 우와. 어, 나도 이거 마음에 드는데. 어. 난 이 집 마음에 드는데? 와, 이거는 선지 같아. 어. 你好。
你好，你好，这个菜酱牛肉就是这个，这个汤锅，这个是麻辣血旺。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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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好。아, 아, 谢谢. 어, 이거 봐봐. 아, 얘 좀 봐봐. 아, 你好。你好。你好。嗯，好的。嗯，哇，好的。你好。
지금 요 시켰는데 이게 술입니다. 술. 네, 술을 이렇게 잔으로 파네요. 어, 마파두부입니다. 네, 원래 이쪽 사천 지역의 저긴데 마파두부가 약간 작네.
내가 떠볼게, 연구?
사이즈가.
사이즈가? 아, 그동안 우리 너무 큰 거만 봐갖고.
어, 어, 어째 이렇게, 어, 요거는 뭐 순두부 비슷한 겁니다. 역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양이 작은데 <laughs> 우리 이거 사천 이거 마파두부도 양이 엄청 작고
사이즈가. <laughs> 우리 지금 당황했어.
맛보면 충분해. 나는 맛만 먹기 때문에 충분해.
아니야, 작 작. 아,
짠.
짠.
음,
오, 마랑 목이버섯 볶음이다.
와, 이거 마음에 든다.
응. 마파두부 맛이 어땠어?
맛있게
맛있어.
맛있어?
드세요.
음, 마파두부.
어.
드디어 마 먹어보네.
음,
아이고,
어, 뜨거.
음.
맛있어?
이거 마 뜨거워.
음.
마파두부 이게 진짜 오리진 아, 원산지에 온 거잖아.
어. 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이 정도 마파두부라면 올만하다.
음. 우리 어젠가 그저께 먹었던 그 마파두부하고 달라?
음, 너무 다르지.
어. 어. 좋았어.
일단 두부의 식감도 다르고
음.
소스가
색깔도 예뻐.
와, 맛있다.
괜찮아. 안에 밑에 있는 게 뭐야?
얘는 고기랑 뭐랑 뭐야?
배추야?
야채?
제가 양배추.
양배추?
아,
음, 음, 음.
음, 식감도 괜찮아 보이겠다.
근데 신기한 게 사천성이 매운 게 많잖아.
음.
근데 요거는 요렇게 담백하게 나왔다.
어, 안 매운? 그니까.
안 매워. 음. 다 안 매워.
어.
얘네 어울리게 나왔나 봐.
음, 우리가 주문을 잘한 거네?
음,
나는 얘 한번 먹어봐야지.
음, 완전 담백해.
어, 이게 뭐야? 얘는 완두콩 줄기인가 봐.
음.
분명히 아까 왕구, 완두콩 얘기했었거든?
음, 나는 콩인 줄 알았더니 콩 줄기네.
아, 여기 이거 봐. 콩줄기 맞아.
그치?
요거.
음, 음. 이번 술은 색깔 좀 달라.
음,
뭔가 음, 엄청 센.
단맛이 없어? 단향이 안 나?
근데 맛있다.
말, 과일주야?
아, 이것도 과일 맛 난다. 과일 맛 나.
얼마나 다시 맛봐봐.
나도 맛보라고?
달지 않지만 과일 맛 나.
음,
아까 거보다 얘가 더 낫다.
왜?
아까 거는 조금 그냥 달기만 하고,
오우, 아우, 와우.
어때? 어때?
와, 입안이 확 퍼지고 가슴이 뜨거워지네.
근데 뒷맛이 너무 좋아.
응.
음, 그래?
응.
나 이거 독주 좋아해.
너무 센가 싶은데
지금 이게 방금 시킨 술이 두, 이거 뭐지?
뭐로 만들었어?
이거 또껑지용가? 이게 뭐지? 하여튼 이 술이야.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무슨 술인지. 첫 번째 시킨 건 이 술이었고,
언니 홍보 드시는데.
밥 양도 거의 딱 맞아, 오늘은.
오늘은 그냥 우리가 좀 적게 시켜가지고 지금 후식까지.
거의, 거의 완벽, 음, 거의 딱 요 정도만 먹으면 돼, 앞으로.
어, 여기서 직접 담근 술이구나. 여기 위에 있는 술이구나. 저거 피클 같은데? 어. 술도 직접 담가서 판매하고.
청두 동짠. 와, 청두 난잔 너무 멋있는데? 진짜 멋있다. 와. 그래서 신분증 검사를 다 하는데 우리는 외국인이라서 여권 검사를 하게 돼 있어. 일단 신분증 검사가 끝나면 여기서 또 짐을 붙여야 돼. 우리 이쪽으로 간다.
중국 사천성 성도의 청두역인데, 와, 사람 엄청 많습니다. 여기 지금. 지금 설 전이라 아마 여기 춘제가 굉장히 그 큰, 큰 명절이니까 거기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발합니다. <laughs>
아,
청두 난잔을 떠나서 지우자이고로 갑니다. 한 저기 차로 뭐 한 여섯 시간, 빨리, 빨리 가면 여섯 시간 정도 되는 거리인데 기차로는 두 시간에, 두 시간 만에 도착한다.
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구채구 황롱 지우자이고 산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많다. 우리 케빈 여기 있네. <laughs> 와, 진짜 많다. 와, 사람들 봐봐. 뭐야, 이거 타고 사시는 거야? <laughs> 대박. 와, 좋아? 그림이야. 그림이야.
볼이 빨개.
자, 이제 황룡구채역을 떠나서 구채구로 갑니다.
대박 일찍 일어났어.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열 시 반 비행기를 타고, 어, 청두에 도착해서 점심 먹고 청두 난잔에서 다섯 시, 아니, 세 시 사십오 분 걸 탔어.
아.
여기 황룡구채역에 다섯 시 반에 도착을 했는데 숙소를 잘못 잡은, <laughs> 저기 기차역에 대한 정보를 잘못 알아가지고 엉뚱한 곳을 했던 거야. 그래서 그 오늘 숙소를 다른 데로 잡았어. 그래서 여기서 출발해서 숙소까지 두 시간 걸려. 와, 다리도 멋있다.
여기도 해발이 꽤 높겠는데?
아까 그 여기 이천구백칠십 얼마였어.
여기 바닥이?
아까 그 여기 여기 더 올랐겠지.
여기? 야, 그러면 그러면 저건 한 사천 미터 되겠네?
삼천백 넘겠지. 그렇겠지?
谢谢谢谢.
청두에서 약 열두 시간 걸쳐서 지금 주우자이코 구채구에 니잔 니잔 호텔, 예, 여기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언니 속 울렁거린대요. 언니 심호.
아, 저기 얼굴려가지고.
내가 휴대폰 그만 보랬는데 버스 안에서 계속 봐갖고 울렁거려.
그러니까.
지금 토할라 그래.
아.
길 운전하고 오셨다면서요?
네. 전화를 안 받아요, 계속.
어, 지금 전화가 안 받아.
차 안에서 이
어, 뭘 봐줬어요? 와. 와우. 와, 대박. 이게 뭐야? 와우. 와우. 열세 시간이 뭐야, 수경아. 우리 어제 아침에 출발해갖고 지금 왔거든. 너.
수경 씨 왔단 소리에 언니가 얼마나 좋아하던지.
이제 여기 버섯에, 버섯에 야크 고기를 넣은 샤브샤브가 유명하다고?
이 집이요?
같은 집 같은데 여기 사람 많다. 어, 어. 맞지? 아싸. 오, 이거 봐봐. 오, 대박.
꼭 능이버섯 같이 생겼어.
저거?
这个吗？这个好吃吗？
아, 이거 나가 하우츠.
好吃，好吃，都好吃这几个。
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嗯，
이거 이거.
그러면 섞어서는 못 주나?
这个哈。啊，有没有冰盘的？
어?
아니, 그러면 맛을 못 느껴. 하나씩 느껴.
네.
里面有香菜是吗？
와.
没有香菜的没有吗？
요.
哦，有一个不要香菜的。
와우.
이거 이거 치워 치워줘야겠다.
把那个盘子放在中间不？
깨시리. 깨시리.
哦。
오, 고기 많이 나온다.
把那个大，哎，고기 많네.
이거 야크라고 하는데, 야크 고기는 처음 먹어봄.
这个可以直接吃啊。 이거 찍어 먹으려면 찍어 먹으려면.
자, 여기 구채구의 지금
어, 이거.
홍보 드려야지.
시간이 아, 거의 열 시 가까이 됐는데 지금 음.
야, 대박, 대박, 대박. 음, 야, 샤브샤브.
요번에 요번에 우리 수경 어머니가
자, 네. 오, 이게 뭐예요?
야크 고기.
야크고기?
보리빵.
음, 이 빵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안 넣냐고.
넣으라고.
이렇게 구, 구워주는 거야, 이렇게.
아,
어머, 어머, 어머.
와우.
퍼포먼스도 있네요. 음.
와, 대박.
대박. 와우. 这个叫什么名字？
这个是五，这个是五加皮，
아는 사람하고
五加皮。
哎，这个就是十个菜，
한 이천 킬로미터 차, 차를 끌고 왔대.
十个菜。
哎，药 材上
오가피래.
스물네 시간이면 오겠지 뭐.
面的叶子，非常耐死。
오. 好的。 와, 야, 뭐 진짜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
엄마, 엄마가 늦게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너무 맛있겠다.
도착했어. 뭐, 나는 먼저 도착하고.
음.
어.
와, 진짜 오늘.
어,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돼?
아, 이천 킬로미터.
배가 지금이야 지금?
이천 킬로미터 더 될걸?
찍고 왔으니까 지금 더 되지 당연히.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으로 네, 두 번.
네 번, 기본.
아, 나 이거 이쁘다 그러는 줄 알고 나 떨렸네.
이건 오가피 아니고.
엄마야, 엠들, 너 딱 기다리.
음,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지?
음, 음.
딱 기다리.
오가피 한번 먹어봐봐, 이거.
가서 뽀뽀 해줄 테니까.
오가피 요거, 오른쪽에 두 개. 어, 어, 어.
요거 베트남에 동생 보낸다고.
음,
아이.
걔도 맛있어.
아니야? 그러니까 잘해.
음,
이모랑 한국 가야지, 이제.
음. 아,
전 개인적으로
고기 오가피?
엄마 얼굴 봤으니까 이모랑 한국
어.
음,
가야지, 설에.
한국에서 먹는 오가피하고 다르지?
어, 오가피 순, 순
몰라, 아직.
되게 향긋해.
냄새가, 어, 향긋해요.
향 나지?
응.
음.
빨리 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직.
사랑해, 우리 딸.
나라의 복을 지킨다 이렇게 써서
우리 사이.
너무 좋다.
해석하면 그래서 해외에서 하나 봐요.
음. 这是什么呢？
이거만?
送给你们的。
아, 가위바위보 해요.
<laughs> 一 个就够了，一个就够了。
어머나, 이거 선물로 주는 거야?
가위바위보 해요.
哎，这个是放在车上保平安的，然后这个
와. 아.
이게 무슨 의미야?
的话是 咱们每 个客人都有的，啊，两个。
어, 차 위에다 올려놓으래, 올려놓으래. 어, 야.
哎，戴手上，戴手上，手上 戴上，这样子伸，这 样
손, 손에, 손 대래.
손에, 손에, 손에.
子伸。哎，对对 对，
어.
아니, 이쪽에.
와.
대박.
每一个人都有，可以了，可以了。
谢谢你.
음,
어.
摇过手吗？
딱이죠.
<laughs>
아야.
아,
무인.
谢谢谢.
아,
형부는 목에 그래, 뭐.
谢谢你.
어머, 우리도 주는 거야?
아, 예.
와, 谢谢你.
인기하네, 인력이네. 예.
어, 너무 좋다.
이거는 차에
진짜 맛있다.
어, 이야.
아, 너무 예쁘다.
우리 육기, 육기 결혼식 날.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봐. 야, 얘, 얘도 이렇게 들어봐.